네, 안녕하세요. 원주피카츄입니다. 아반떼, 뉴 아반떼를 샀는데 지금 거기가 너무 시원해서 집에서는 어머니가 에어컨을 안 틀어. 근데 제가 왜 평소 같으면 R3를 타고 <laughs> 다니면서 영상을 찍을 텐데 제가 지금 액션 캠이 없어가지고 이 마이크는 장만을 했는데 액션 캠이 없어요. 그래서 월급 나오면 고프로 8을 살 건데 아직 월급은 들어오지 않았고 내일 모레 월급이 들어와서 살 예정이에요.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사람들이 투어를 가야 되는 이유. 저 같은 경우는 맨 처음 투어를 가게 된 계기가 유튜버 댓글에서 충주팸 있으니까 한번 톡방에 들어와라 하셔가지고 톡방에 들어가게 됐고요. 거기가 쿼터급 방이었는데 쿼터급만 하는 건 아니고 쿼터급을 환영하는 방이었어요. 그래서 스천날 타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것저것에서 다시 R3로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왜 거기를 들어갔냐면 R3가 재밌긴 해요. 재밌긴 한데 혼자 타는 재미는 딱 그걸로밖에 없거든요. 물론 뭐 좋겠죠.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누구랑 다니고 했을 때 더 재밌을 것 같아서 긴장은 됐지만 초보인데 잘 알려주신다 그래서 갔어요. 첫 투어는 저희가 삽교호를 가는 거였는데 삽교호 영상이 다 날라가서 못 올렸는데, 자, 여기서 투어를 가면 안 되는 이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나머지는 다 장점이거든요. 자, 투어를 가면 안 되는 이유는 아니고 투어의 단점이 첫 번째, 보는 눈이 높아집니다. 이게 진짜 제 주제를 좀 넘을 정도로 눈이 높아져요. 왜냐면 다른 분들 막 스천알 타고 다니시고 그리고 막 같은 R3여도 배기 튜닝을 하고 하니까 저는 굳이 안 해도 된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점점점 하게 하는 게 맞기도 하고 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특히 배기 같은 경우도 전 처음에는 시끄러우니까 안 해야지 했는데 진짜 필요하다고 느껴요. 왜냐면 단체 투어 가다 보면 위험한 상황이 정말 많아요. 누가 끼어들거나. 근데 저는 아무리 땡겨도 이 정도밖에 안 들리는데 다른 분들은 웅웅웅 하니까 바로 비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어느 정도의 배기 튜닝은 필요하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합리화를 시켜갑니다. 아, 기변해야 된다 하는 식으로. 특히 저는 R3니까 괜찮아요. 왜냐하면 리터들이랑도 어느 정도 다닐 수 있고. 근데 만약에 본인이 R3보다 조금 아래의 CC를 가진 바이크를 타고 있다 그러면 투어를 갔을 때 이런 좀 충동이라고 해야죠. 그런 거는 더 심하게 드실 거예요. 그래서 구매 욕구가 첫 번째 단점일 거예요. 이거는 저는 단점이라 잡은 게 왜냐면 저도 그것 때문에 조금 애매한 적이 있었어요. 욕심이 없었는데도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본인 페이스 이상으로 무리를 하게 됩니다. 물론 아무리 다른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리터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앞뒤를 봐주고, 그리고 저희 이제 길잡이가 앞에서 안내를 잘 해줘요. 되게 잘 해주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프리 주행이라는 거를 어쩔 수 없이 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조금 템포가 단체 주행이다 보니까 더워서 템포가 빨라질 수도 있고 또 다른 분들은 빠르게 다니기 때문에 저도 뭔가 뒤처지면 안 될 것 같고 또 아씨 나도 가오가, 가오 때문이 아니어도 같은 R3니까 저 사람처럼 달려도 되겠지 하면서 좀 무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처음 투어를 가잖아요, 여러분은. 근데 다른 분들은 그 길이 익숙해요. 삽교호 혹은 양만장 혹은 안동 이런 가는 길들이 다 익숙하고 위험한 부분도 알고 있고 또 이미 사고 난 경험도 있을 거고 그러한 것들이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이잖아요. 근데 처음인데 무작정 그렇게 페이스를 따라가다 보면 분명히 아찔한 경우도 있고 위험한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진짜 아찔한 경우가 많았어요. 예를 들면 땅에 세로로 홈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코너를 조금 하다가 뒷바퀴가 털리는 걸 느끼거나 그럴 때마다 진짜 아찔해요. 그래서 제 말은 본인 이게 투어라는 게 아무리 갈 때 아 나는 내 페이스대로 해야겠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팀 페이스에 맞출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에요. 그만큼 빨리 늘기도 하지만 그 가운데서 위험한 상황이 나온다면 대처가 다른 분들보다 미흡하게 되고 그만큼 위험하기도 하다가 두 번째 단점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혼자 다니는 게 재미가 없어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투어에 대한 갈망이 생기는데 이거는 단점일 수도 있고 장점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주말마다 투어나 혹은 사람들이랑 같이 다니는 걸 기다리는 재미가 진짜 쏠쏠하고 기대되거든요. 근데 반대로 혼자 타게 된다면 왠지 이유 모를 적적함이 있어요. 그 현타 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같이 타다가 그냥 혼자 돌아갈 때나 아니면 그냥 혼자 좀 드라이브하고 싶어서 드라이브 할 때 딱 그 템포가 있어요. 혼자 드라이브를 하고 싶을 날이 있고 같이 투어하고 싶은 날이 있을 텐데 이제 같이 투어하고 싶은데 이제 혼자밖에 없다. 그 느낌이 살짝 들면서 괜히 지나가는 오토바이 분들 보면 인사하고 뭔가 아쉬워요. 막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런 갈증이 생긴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 있는데, 자, 끝났어요. 단점은. 나머지는 다 장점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 장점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투어하면서 노하우를 미리 배울 수 있어요. 자, 투어하는 동호회나 혹은 카톡방에 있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고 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아, 이래서 이러면 안 된다, 혹은 차간주행 이래서 안 된다, 동차선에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다 말해줘요. 이때 급정거하면 안 되고 이때 속도 줄이면 안 되고 막 이런 사소한 팁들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들은 그걸 몸소 깨달으면서 혹은 그 전에 있었던 분들한테 배우면서 느낀 건데, 저는 초보잖아요. 근데 초보인 입장에서 배울 게 너무나 많았어요. 특히나 수신호부터 시작해서 제가 자세가 너무 굳어있다, 혹은 이렇게 도와주고, 혹은 제가 R3를 갖고 있으니까 R3 튜닝할 때 좀 싸게 할 수 있는 팁이라던가 이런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진짜 필요한 조언 같은 것도 해줍니다. 이게 첫 번째 장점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입니다. 바이크를 타고 가면 좋은 장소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무리 알아보고 TV를 보고 유튜브를 보고 따라간들 실제로 거기에 다녀오신 분들의 노하우는 절대 못 따라가요. 왜냐면 우선 편해요. 앞에 길잡이가 있고 투어를 많이 하셨던 분들을 따라다니잖아요. 그러면 진짜 그것만큼 편한 게 없어요. 왜냐, 저는 내비도 안 봐도 되고 그냥 라이딩에만 즐기면 되는 거거든요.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게 되게 좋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게 두 번째 이유입니다. 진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고 라이딩하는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이게 두 번째 장점이고, 자, 세 번째 장점은 소속감이에요. 이거 소속감 뭐 나는 필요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바이크를 타신다면 어느 순간 딱 그거 있어요. 나는 약간 이런 팀이 있다, 이런 동호회가 있다라는 사람들 보면 왠지 나도 좀 하고 싶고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진짜 예를 들면 솔리드 레이어 키링, 이렇게 솔레님 키링을 사면서 뭔가 소속감이 들어요. 아, 나도 뭔가 팀 솔리드에 든 것 같은 느낌? 아직 뵌 적은 없지만, 자, 아무튼 그런 느낌. 혹은 충주 팬분들이랑 같은 카톡방에 있으면서 뭐 공유하고 하면서 아, 나는 이런 동호회가 있다, 혹은 원주에서도 뭐 이륜차 동호회가 있다, 이런 식으로 소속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혼자만 알고 있는 세상에서 같이 이런 바이크 라이프를 즐길 수 있다는 사람이 생긴다는 게, 그게 저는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바이크를 빨리 배웁니다. 저 출발이 진짜 어색했었거든요. 진짜 어색하고 첫 투어 때만 해도 3번 까먹었었어요. 근데 다 앞뒤에서 우선은 마찬가지로 저를 항상 봐주시고, 초보다 보니까 항상 <laughs> 신경을 써줘요. 왜냐면 사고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출발 같은 경우는 지금 진짜 시동 안 꺼먹고 다닐 정도로. 그리고 브레이크 타이밍, 기어 변속 타이밍, 연비 주행하는 법, 그리고 속도 빨리 올리는 법. 왜냐면 무조건 땡긴다고 해서 속도가 빨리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간단한 팁들 있죠. 이건 약간 장점 1이랑 약간 비슷할 텐데, 그런 거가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정비 팁 같은 경우도 투어를 하면서 배웠고, 두카티 같은 거에 대해서 지금 살 건 아니지만 미리 타셨던 분들이 있으니까 물어보고. 그래서 저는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어느 정도 바이크에 익숙해지신다면 완성이 되어 있건 혹은 계속 미뤄만 올 바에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동호회 카페를 들어가든 밴드를 들어가든 오픈 카톡방에다가 뭐 쿼터급 R3방 혹은 뭐 투어방 이런 식으로 올리면 그분들은 이미 여러분 같이 처음 투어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봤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은 어색하겠지만 진짜 재밌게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꼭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도 혼자 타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까도 방금도 혼자 타고 왔고. 근데 혼자 타는 것도 혼자 타는 거에 재미가 있지만 같이 타는 거는 또 같이 타는 거에 대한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어를 갔다 왔다 그러면 아마 이 바이크에 대해 자기가 갖고 있는 바이크의 매력을 좀 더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제가 트리를 혼자 몰면서 알고 있었던 지식이 10%였다면 투어 다니면서 지금 30%까지는 트리에 대해서 잘 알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 투어는 가세요. 꼭 가보셔야 돼요. 수신호 같은 것만 미리 파악하고 가신다면 그것도 우선 투어가 잡히면 다 알려줄 거예요. 그걸 만약에 진짜 하나도 안 알려주고 초보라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막 150 막 이렇게 막 미친 듯이 달린다 그러면 그건 진짜 개념이 없는 거고 진짜 배려도 없는 거고, 그럴 거면 애초에 같이 한번 타요 라고 말을 안 했겠죠. 그리고 본인이 확실하게 투어가 처음이면 처음이다, 괜히 막 아, 저 몇 번 타봤어요 하고 막 으쓱하고 땡기시지 마시고 처음이면 처음이다 라고 솔직하게 말하면, 왜냐면 어차피 타면 티 나요. 저도 괜히 막 그 허새끼가 없어요. 허새끼는 없는데 그래도 뭐 유튜버고 그리고 조금 바이크 타봤으니까 그래도 뭐 어느 정도 타는 척 해야겠다 하지만 진짜 5분 같이 타면 다 티나요. 저도 그걸 몰랐는데 그냥 막 들떠 있는 거부터 시작해서 괜히 잘 타는 것처럼 보이려고 포지션 어렵게 잡고 빡세게 잡고 그게 다 티가 나요. 그분들 저도 뭐 보면 좀 쪽팔린데요. 영상 찍은 거 보면 진짜 개판이에요. 기어 변속부터 시작해서 아무튼 다 티나기 때문에 방심과 오만함과 그 두 가지만 없으면 사고 절대 안 나고, 그분들이 자율 구간에서 먼저 가 있더라도 앞에서 다 기다려 줍니다. 그러니까 저 자신은 그냥 본인 페이스대로 가면 되고, 그러다가 조금 땡기고 싶으면 땡기면 되고, 자신감 붙으면 하면 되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걱정하실 바는 없다고 저는 솔직히 생각을 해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시고 저는 투어를 꼭 가셨으면 한다라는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원주피카츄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좀 더 영상 퀄리티를 좀 질을 높이려고 해요. 항상 핸드폰 요거 이 노트 10 플러스에서 그 키네마스터 갖다가 편집을 하다가 프리미어 프로로 이제 편집을 시작을 했어요. 컴퓨터가 없어서 회사에서 끝나고 밤늦게 편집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퀄리티 영상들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꼭 꼭 꼭 부탁드리고, 지금도 나가시기 전에 살짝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안녕.